쿠쿠와 동원 참치 선물세트 언박싱 영상입니다. O-24분의 마이너스 팔, M18, 튜나리챔 백, T24 제품을 소개합니다. 부직포백도 함께 제공됩니다. 오 위입니다. 동원 튜나리챔 O-8호 선물세트. 지금 사십육 퍼센트 할인. 온 가족 입맛 돋우는 맛있는 참치와 햄을 실속 있게 준비하세요. 부직포백에 담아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동원 참치 선물세트 O-24호. 놀라운 사십육 퍼센트 할인. 온 가족의 입맛을 돋우는 풍성한 참치와 실용적인 부직포백까지 칠만 팔천구백 원에서 사만 이천오백이십 원으로 득템하세요. 맛있는 행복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동원 참치 M18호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부직포백까지 증정. 이만 구천팔백 원의 풍성한 참치 선물 세트를 득템하세요. 맛있는 참치를 합리적인 가격에. 이 위입니다. 동원 튜나리챔 백 호 참치햄 선물 세트. 풍성한 구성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신선한 참치와 햄의 완벽 조화는 맛있는 식탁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동원 참치 T24호 세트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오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푸짐한 구성의 참치 세트를 득템할 기회입니다. 고급스러운 부직포 백에 담아 선물용으로도 제격이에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맛.